안녕하십니까, 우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이패드 그리고 마우스, 짠, 중고로 마우스 지금 사왔거든요. 로지텍 버티컬 마우스인데 로켓펀치한테 샀어요. <laughs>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음, 지난번 제가 초점이 좀 많이 나가갖고 너무 죄송한 마음에 오늘은 마우스를 연결을 해서 과연 펜슬과 틀리게 어떤 것들이 장점이 있는지를 한번 알아볼 거거든요. 지금부터 저의 아이패드 화면을 보시면서 음, 어떻게 마우스를 쓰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이패드 첫 화면이 나왔는데 아이오에스 십삼, 음, 아이오에스 십삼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아이패드 오에스라고 하죠. 달라질 거는 뭐 다크 모드가 있다고 하는데 다크 모드가 어디 있냐, 배경화면, 배경화면이 아니구나. 플레이. 지금 보면은 다크 모드로 이렇게 검정색으로 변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블루투스 같은 경우는 apple 매직 마우스가 연결이 안 돼요. 그래갖고 좀 그런 부분들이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다행히 로지텍이나 다른 부분들은 마우스가 연결이 되는 걸로 확인이 됐는데, 한번 껐다 켜야 되거나, 음, 자, 보시면 손쉬운 사용 여기 보시면 설정 들어가서 일반 제어센터, 디스플레이 밝기, 자, 이렇게 있는데, 아, 여기서 먼저 여러분들께 팁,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화면 녹화하는 거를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제어센터 들어가시면은 제어 항목 사용자화라고 있어요. 화면 기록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플러스를 시켜놔야 아이패드나 아이폰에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캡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화면을 내리면 지금 이렇게 제어창이 나오는데, 제어창에 빠-, 여기 빨간색으로 되고 있는 게 지금 화면 녹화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 만약에 못 찾으신 분들이 있으면 요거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손쉬운 사용 들어가 보면 터치라고 있는데, Assistive Touch라고 있는데 요거를 끄면은 음, 켜야 돼요. 켜야지 마우스가 연결이 되고 마우스가 활성화가 됩니다. 요 이제 버티컬 마우스를 지금 연결했는데, 요거를 킨 상태에서 블루투스를 들어가서 버티컬을 누르게 되면은 연결됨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펜슬을 제가 놓고, 펜슬 말고 이제부터 마우스로 한번 제가 컨트롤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음, 지금 마우스로 밑에 여기 드래그해서 여러분들이 이동할 수 있는 멀티태스킹 같은 것들을 쓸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제가 설치한 앱들이 지금 좀 많이 깔려 있어요. 지금 아이패드를 완전 초기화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이 뭐 문서라든가 촬영, 편집, 그림, 뭐 여러 가지들 궁금한 사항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주로 쓰는 것들 위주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키노트나 페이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써볼게요. 자, 키노트에서도 마우스를 하니까 상당히 편리해진 느낌이 듭니다. 보시면 여기 지금 아이패드에서 마우스 가지고 하는데 드래그는 안 먹고 마우스를 여기 좌클릭을 한 다음에 아래 위로 움직여야지 이게 스크롤이 지원이 돼요. 자, 그리고 편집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이게 마우스 같이 우리가 드래그 같이 해야 되는데 드래그는 안 먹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윈도우 방식으로 뭐 피씨 방식으로 쓱 드래그 해가지고 전체 선택을 하는 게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쓴다고 치면은 더블 클릭을 해서 만약에 글씨를 수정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글씨는 거의 펜인데 마우스로 펜을 한다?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자, 페인트 모드를 한 다음에 지금 자꾸 키보드가 지 멋대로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고요. 세미볼드체를 누른 다음에 뒤로 가기 눌러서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근데 우리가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면은 불편한데 펜으로 했을 때랑 손가락으로 했을 때보다는 그냥 손을 키보드에다가 한쪽은 올려놓고 한쪽은 마우스에다가 올려놓기 때문에 어, 편한 거는 솔직히 상당히 많이 편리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편리한 느낌이네요. 지금 보면은 마우스가 되기 때문에 음, 어, 진짜 편하다. 근데 뭐 이렇게 해도 화면 같은 거 늘릴 때도 편하고 추가할 때도 편하고 이렇게 해서 추가할 때도 편합니다. 사진 같은 경우도 갖고 올 때 플러스를 누른 다음에 셀카 눌러서 가지고 오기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누르면 가지고 올 수도 있고요. 키보드를 지금 쓰니까 keynote 같은 거 만들 때 더 쉬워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보니까 문서적인 것들 다른 것도 한번 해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굿노트 같은 거 쓰실 텐데, 자, 굿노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우리가 글씨를 쓰겠죠. T를 눌러서 텍스트를 누르면 굿노트에서도 마우스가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서 그림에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림을, 그림이 되냐? 자, 만년필. 지금 마우스로 굿노트에다가 지금 했더니 안 되고 펜으로 한번 제가 해볼게요. 펜으로. 펜으로는 바로 지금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우스하고 펜이랑 별개로 지금 인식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지우개도 지금 지워지지가 않아요. 펜이 지우개로는 지워지는데 마우스로는 그림을 했을 때 지원이 안 된다. 근데 이건 지금 굿노트에서 경우고, 프로크리에이트나 젠브러시 같은 경우를 한번 해볼게요. 젠브러시를 한번 해볼 텐데, 젠브러시도 지금 마우스로 되어 있는데 손으로 했을 때는 인식이 잘 되고요. 펜으로 했을 때는 인식이 좀 더 디테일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마우스, 어, 마우스 잘 먹는데요? <laughs> 자, 지금 마우스로 젠브러시를 해보니까 마우 지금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림판 같은 경우에는 뭐 노트 앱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 먹고 펜슬 먹고 마우스도 드래그나 이런 뭐 지정 같은 경우는 먹는데, 지금 보니까 그림을 바로 그릴 수 있다, 뭐 그런 거는 되지는 않는 것 같고요. 메모장에다가 그림을 한번 또 그려볼까요? 메모장에다가 만약에 그림판을 눌러서 한다고 치면은 펜을 선택을 하고요. 지금 그림판 같은 경우도 메모장을 열어가지고 마우스를 해봤는데 칼라 선택이라든가 이런 거는 돼요. 근데 지금 손가락도 안 되고 오직 apple 펜슬만 이렇게 먹히고 있고요. 지우개 같은 경우도 안 되고 드래그만 먹고, 지우개 같은 거나 형광펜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오직 apple 펜슬만 먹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같이 쓰는 거는 맞는 기능인 것 같은데, 뭐 마우스가 백 퍼센트까지 터치펜과 뭐 일치하다, 뭐 내용이 겹친다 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LumaFusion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영상을 어떻게 마우스를 갖고 편집할 수 있는지를 볼게요. 자, 기존에 갖고 왔던 제 파일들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줄이면은, 자, command 마이너스를 누르면 이 화면이 축소가 되고요.
Command plus를 누르면은 화면이 확대가 됩니다. 지금 컨트롤 A를 눌러서 이것도 안되고 마이 마우스 커서 갖다 놓는 거, 자, 마우스 커서 갖다 놓는 게 안되네요. 어, 마우스를 커서를 내가 원하는 지정에다가 해야 되는데 좌우 옆으로 드래그는 되는데요. 안 되는 거는 어디 컷을 자를지 거기다 위치를 정해놓고 자르는 건데 Command B를 누르면 먹고, 이것도 먹고 또 먹고, 요 마우스를 갖고 지금 누르니까 이동은 됩니다. 자, 영상 클립 내가 이동할 거를 길게 누르면 이렇게 상하로 밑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키보드 할 때 한 손에는 키보드를 누르고 또 요거를 플레이를 한 다음에 요거를 잡고 쓰레기통으로 버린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뭐 백 퍼센트까지는 아닌데 지금 베타 버전이라서 마우스가 부분 선택 같은 거 피씨처럼 선택은 되지는 않네요. 하지만 좌우 드래그하고 클릭하고 지정해주는 것들은 충분히 지금 가능한 것들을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LumaFusion 같은 경우로 여러분들이 그 좀 약간 애를 먹는 부분들이 화면 같은 거 줄이고 키울 때 펜으로 하면 조금 불편했었는데 영상 편집을 눌러서 화면을 한번 제가 당겨 볼게요. 이거를 쭉 당기고 쭉 이동을 하면 화면을 피치를 좀 더 높이고 낮추는 것들이 훨씬 더 지금 쉬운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각도를 바뀌는 것도 좀 더 디테일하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편집 같은 경우 조금 여러분들이 만져보면서 적응이 돼야 되는데 뭐 백 퍼센트까지 만족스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LumaFusion을 해보니까 마우스가 펜이 할 수 없는, 손가락이 할 수 없는 그런 부분까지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멀티태스킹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있고요. 자, 창을 한번 두 개를 제가 키워볼 텐데 굿노트를 누르고 올린 다음에 얏 이러면은 LumaFusion이랑 구, 지금 굿노트 두 가지가 또 지원이 되고 있어요. 어, 요런 건 되게 좋네요. 그리고 유튜브를 볼까요? 유튜브를 틀어놓고도 지금 LumaFusion이 먹는데 한쪽에도 지금 키보드하고 마우스가 먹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한쪽도 검색을 해도, 어, 양쪽 다 지금 마우스를 갖고 이동할 수가 있어요. 한 화면에서 멀티태스킹으로 지금 키보드와 마우스, 음, 키보드가 먹질 않네요. 이게 지금 키보드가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건지 베타 버전이라서 좀 불안한 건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뭐 맥북이랑도 디스플레이를 연결을 해보면 어, 약간 좀 delay는 없었지만 껐다 키면은 괜찮아지는데 사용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조금씩 delay가 생기는 부분들이 간혹가다 발견이 됐습니다. 연결적인 부분을 했을 때도 여러분들이 혹시 되지 않으면 껐다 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음, 파워포인트 말고 엑셀 같은 경우도 한번 눌러보면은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셀 많이 쓰실 거예요. 마우스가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부분에다가 클릭을 해서 더블 클릭으로는 선택이 안 되죠. 자, 선택은 잘 되고 이것도 움직여라. 이 마우스가 백 퍼센트 지금 뭐 여러분들 뭐 완벽하게 호환된다 뭐 이런 느낌은 있는데 호환은 돼요. 호환은 잘 되는데 음...
뭔가 어설픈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거는 그냥 인식적인 부분 같아요. 그냥 지원이 된다는 느낌인데, 자, 지금 내 프로젝트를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이번에는 Pinnacle Studio를 한번 해볼 텐데, 자, 요거는 지금 비운의 편집 프로그램이 돼버린 Pinnacle Studio를 지금 제가, 자, 스크롤을 했을 때 마우스 스크롤은 되지가 않고 오직 눌러가지고 드래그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올 수가 있네요. 요거를 쭉 당겨오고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자, 지금 스페이스바가 또 지금 키보드가 안 먹는데 키보드를 잠깐 또 뺐다가 들어봐야겠네요. 자, 이렇게 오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키보드는 먹는데 이 안에서 지금 안 먹는 거 보니까 요건 조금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네요. 물론 이런 오류적인 부분들은 나중에 수정이 되면은 바뀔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어떤 게 바뀌는지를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일단 지금 아이패드를 쓰시, 쓰는 분들, 뭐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류가 나는 경우들은 음, 아직까지 베타 서비스라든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 안에 뭔가 찌꺼기들이 좀 안 좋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저는 벽돌이 두 번 되고 나서 완전 초기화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설치를 했는데, 다음 영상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이패드를 처음 샀을 때 어떠어떠한 앱들을 필수로 깔아야 되는지 한 열 가지를 제가 한번 추천을 해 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마우스를 꺼봐 보니까 스크롤 넘기기나 delay나 이런 거 없이 완벽하게 지금 일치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구글 크롬을 하셔가지고 여러분 나중에 비디오 같은 거 업로드 할 때도 피씨와 똑같은 상황, 그리고 썸네일을 만드는 상황, 여러가지 그래픽 작업들도 마우스, 펜, 그리고 손가락, 키보드 이 네 가지를 가지고 활용하시면은 어, 정말로 여러분들이 잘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음, LumaFusion이 이 점 영이 나오면 정말로 여러분들이 그 파이널 컷을 대체할 만한 뭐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마우스가 좀 더 잘 먹고 마우스와 키보드로만 해서 좀 끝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로켓펀치가 뒤에서 편집을 하고 있는데, 음, 좀 더 자세하고 뭐 연동성이 있는 그런 리뷰들을 한번 보고 싶다면 로켓펀치 채널 들어가시면 보면 되고요. 만 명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거 보시고 만 명 찍고 구독 취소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거 아니고요. 로켓펀치 만 명만 찍고 여러분들 더 보고 싶으면 보시고 안 보실 거면 구독 해제해도 돼요. <laughs> 자, 어쨌든 지금, 어, 이렇게 해서 마우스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마우스로 아이패드, 음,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앱을 갖고 실험을 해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카탈레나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데 이거 업그레이드 끝내면 나중에 dual monitor delay Final Cut으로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